네, 김영입니다. 선살, 선죽. <laughs> 요즘 아이들이 이렇게 줄여서 많이 쓰잖아요. 사실은 우리 선현들도 줄여서 많이 썼는데, 요즘 아이들은 뭐 그 쓰임, 그 어떤 확률, 쓰임 비중 이런 것들이 훨씬 더 크니까 이제 요즘 아이들만 이게 줄여서 쓰는 걸로 많이 이렇게 오해할 수 있는데, 실제로는 우리 선현들도 많이 썼어요. 여하튼 선택에 살고 선택에 죽는다. 우리 삶이라는 게 잘 보면 선택의 연속이에요. 선택이라는 것은 제가 써놨죠? 선택에 살고 선택에 죽는다. 여기서 이제 선택이라는 건 사실 이 포기하고 아주 대체하고 있는 거죠. 이 선택. 우리가 태어날 때 선택해서 태어날 수 있나요? 태어날 때 선택할 수 있는 사람은 단 사람 한 사람도 없죠. 만약에 선택해서 태어날 수 있다면 세상에서 가장 좋은 나라, 가장 부유한 집안, <laughs> 그래서 태어나죠. 그럼 그냥 평생 그냥 호의호식하면서 먹고 살지 않겠어요? 그런데 그렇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그냥 모르게 태어나는 거지. 그러나 한 20살, 20세 정도 되면, 20세 즈음 되면 어때요? 그때부터 선택을 하죠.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때부터는. 20살 정도 되면 이제 어른이 성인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때부터 이제 선택을 할 수 있는데, 선택을 한다는 것은 책임도 같이 지는 거예요. 이제 선택하기 전까지는 책임이 없어요. 책임이라는 게 없지. 그러나 20살이 되면 그때부터 책임이, 모든 책임은 다 자기한테 이제 지는 거야. 자기가 지는 거지. 모든 책임은 자기한테 있다. 그래서 책임을 이제 동반되니까 선택을 잘해야 되는 거죠. 여기서도 이제 아까 말씀드렸지만 선택이라는 것은 극과 극이에요. 극과 극인데 어느 정도 극과 극이냐? 포기하고 극과 극인데 완전 대체하는 건데 이 포기가 훨씬 더 크다는 거예요. 제가 오늘 주말인데 연구소를 왔잖아요. 연구소를 안 오면 갈 수 있는 어떤 곳이 얼마나 많습니까? 갈 수 있는 곳이 뭐 말도 못하게 많죠. 그러나 저는 다 포기했죠. 어디를 선택했다? 연구소를 선택하는 순간 다른 갈 수 있는 모든 곳을 포기한 거죠. 그러니까 포기는 큰 거예요, 항상.
자, 20살이 됐어요. 20살이 돼가지고 선택을 해. 뭘 선택하죠? 대학을 가죠. 대학을 가요. 그러면 대학이라는 게 얼마나 많습니까? 뭐 우리나라 대학도 뭐 말도 못하게 많지만 뭐 세상에는 뭐 외국에도 어마어마하게 많잖아요. 그러니까 이 어마어마하게 많은 대학들을 다 포기하는 거죠. 우리나라 대학으로 선택한다고 한다면 세상에 수없이 많은 대학들은 다 포기하고 사는 거죠. 그리고 우리나라 대학에서도 수도 없이 많은 대학 중에 하나를 선택했다 그러면 수없이 많은 대학들을 다 포기해야 돼. 그리고 어떤 대학을 선택했어요? 그러면 여기도 이제 문과가 있고, 예? 문과가 있고 또 이과가 있잖아요. 그 이과가 있어. 예? 그러면 이 문과를 선택하면 이과에 수없이 많은 그 전공들을 포기하게 되는 거고, 문과에서도 뭐 문사철이 있다. 예? 저 같은 경우는 철학을 했으니까 뭐 사철 문사 말고도 또 뭐 심리학이라든가 뭐 경제학이라든가 경영학 뭐 말도 못하게 많잖아요. 그거 다 포기해야 되는 거예요. 포기해야 되는 삶이죠. 우리 삶이라는 게 이렇게 선택을 했다 하면 수없이 많은 거를 포기해야 된다. 우리 삶이라는 게 이렇다는 거예요, 구조가. 그리고 이 대학을 졸업했어. 그러면 이제 직업에 또 선택을 해야 되잖아. 직업 선택을 해야 되잖아. 직업을 선택하는데 여기에 뭐 공공기관이 있고 기업 운영하는 데도 있을 수 있고, 뭐 소기업, 응? 요즘 뭐 뿌띠 부르주아, 뭐 자영업이지, 자영업. 에? 자영업도 할 수 있고, 뭐 에이, 그냥 노동자를 해야겠다. 노동자를 해야겠다. 뭘 하든 내가 공무원, 공공기관의 공직자가 되겠다 그러면 수없이 많은 직업들이 있잖아요. 뭐 예술도 있고 철학, 말도 못하게 많은 직업군이 있잖아요. 이 자영업 중에서도 뭐 말도 못하게 많고, 노동자도 뭐 얼마나 다양합니까? 기업도 뭐 어마어마하게 다양하죠. 공무원이 됐다면 공공기관도 굉장히 다양한데, 어? 뭐 중앙정부 공무원이다 그러면 뭐 지방공무원부터 해가지고 온갖 공공적인 성격을 띤 기업들 다 포기하는 거지. 기업을 운영한다 그러면 이것도 뭐 대기업이 있고 뭐 중기업이 있고 소기업이 있고 그렇잖아요. 또 기업의 그 종류가 또 얼마나 많습니까? 어떤 거든지 하나 선택하면 다 포기해야 돼. 다 포기해야 돼.
어? 자영업도 얼마나 많습니까? 뭐 내가 닭 튀기는 거 해야겠다 그러면 뭐 온갖 다른 거 다 포기해야 되는 거예요. 에? 노동자도 마찬가지예요. 노동자도. 내가 어떤 노동자야겠다 하면 수없이 많은 그런 어떤 직업군에 있는 노동자를 다 포기하는 거예요. 할 수 있는 거는 끊임없이 많지만 하나 선택했다 그러면 다 포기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택은 소수고, 어? 포기는 다수인 거지. 그러니까 우리는 늘 선택을 함에 있어서 조심해야 된다. 조심해야 되죠. 조심해야 돼. 응? 그래서 선택을 잘하면 살고 선택을 잘못하면 죽는 거예요. 죽는 거. 응? 우리가 왜 일반적으로 그 노사 관계 있잖아요. 노사 관계. 그러니까 여기 노동자가 있어요. 노동자. 여기 기업가. 어? 여기 기업가는 자본가죠. 이제 이 막스 논리를 따지면, 그럼 여기는 이제 대립하는 건데, 사실은 이 구도가 이제 이 오스트리아 이 경제학 하는 사람들 눈으로 보면 이 마르크스 경제는 순엉터리라는 거예요. 순엉터리라는 거야. 왜? 노동자는 이 기업가하고 대립관계가 아니라는 거예요, 본래. 근데 대립관계라고 다 슬쩍 만들어가지고 그냥 계속 그냥 말하자면 기업가가 이 노동자를 착취한다는 거야. 착취가 있을 수가 있냐 이거야. 착취가 있을 수. 자, 노동자 선택했어, 자기가 선택했어. 그러면 노동자를 선택해가지고 기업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면 이 노동자도 엄청나게 많아. 그러면 이제 여기 갑을 병이 있으면 병이 갑을 병의 기업을 자기가 선택하는 거예요. 여기 갑, 을, 병, 정, 무 수없이 많은 것 중에서 이 녀석이 아, 나는 병이 제일 마음에 드네? 그러면 이게 뭐야? 기업가를, 이 기업가, 이 자본가를 이용해가지고 자기의 이익을 높이려고 자기 선택했다는 거야. 선택했잖아. 수없이 많은 기업들이 이렇게 있는데, 아, 요 기업을 선택했다, 자기가. 자기가 이 기업에 들어가면 이 자본가가 아주 내가 봐서는 훌륭하다. 이 자본가를 이용해서 내 그 노동 가치를 높여야 되겠다. 이래가지고 들어온 거란 말이에요. 선택한 거란 말이에요. 선택. 수없이 많은 다른 기업들을 다 포기하고. 그럼 기업가는 어떠냐? 기업가는 이제 기업가도 무지 많지. 노동자도 무지무지 많아. 근데 가령 이제 여기 있는 이 기업가가 이 수없이 많은 노동자 중에서 아, 요 노동자가 자기한테는 가장 잘 맞는다. 그러면 자기는 뭐야? 이 자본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잖아. 자본을 가지고 있으면 이 자본을 더 크게 만들기 위해서는 이 자본을 크게 만들어줄 노동자가 필요한 거야. 이 노동자가. 그럼 노동자를 돈을 주고 고용하는 거지. 고용해가지고 열심히 부가가치를 높여가지고 자본이 기존에 100 있다. 기존에 100이었다. 그러면 150, 200 이것을 기대하고 이 노동자를 쓴다는 거야. 그럼 이 노동자는 이 자본가의 이익을 위해서, 아니, 있는 게 아니라 자기 이익을 위해서 자본가를 활용하는 거예요. 반대로 자본가는 자기의 이익, 자본가의 이익을 증대시키기 위해서 노동자를 활용하는 거지. 그래서 대가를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엄밀하게 보면 그냥 이거는 계약관계야. 계약관계. 계약관계야. 서로의 이익을 위해서. 근데 무슨 착취를 해. 이 사람이 착취한다 그러면 이 노동자가, 아, 이 사람이 괜찮았는데, 아, 보니까 착취하는 구조네? 그러면 포기해버려. 포기하면 수없이 많은 또 기업들이 있잖아. 그럼 이 기업을 가든지, 이 기업을 가든지, 뭐, 제3의 기업을 가든지, 이건 지 선택에 따른 거예요. 지 선택에. 자기가 노동자가 선택하지 않아. 선택하지 않으면 수없이 많은 기업들이 있어. 갈 수 있는 기업이. 그러나 선택 안 하고 놀 수 있어. 놀 수도 있어. 놀 수 있어. 놀아도 돼. 근데 놀면, 아, 미래가 좀 불투명하네? 미래에는 지금은 좋지만 미래에는 좀, 아, 좀 이게 좀 피곤할 것 같은데? 안 되겠다. 지금의 어떤 여가를 누릴 것을 미뤄서 이 다음에 내가 돈을 좀 벌어서 더 그때 좀 재미난, 조금 더 질 좋은 여가를 누려야 되겠다. 여가 생활을 해야 되겠다. 그래서 자기 선택하는 순간 뭐 한다 그랬어요? 포기하는 것도 많다 그랬잖아. 지금 노동자로서 나는 노동자로 생활을 해야 되겠다 그러면 다른 모든 걸 포기해야 된다니까? 노동자로서 해야 돼. 왜? 노동자 이익을 위해서. 노동 가치를 높이면 돈을 주잖아. 그럼 그 돈이 쌓이고 쌓이면 나중에 그걸로 여가 생활을 좀 더 풍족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모든 것을 포기하고 그리 간 거란 말이에요. 그럼 자본가는 어떠냐? 자본가. 자본가도 마찬가지야. 노동자를 선택해. 또 기업을 운영하는 순간, 선택하는 순간 기업을 해야 되겠다 말아야겠다. 안 해도 100은 있어. 100은 있는데 150도 만들고 200을 만들려고 선택하잖아. 기업을 선택하잖아. 그리고 노동자를 선택하잖아. 그러면 어떤 형태로든 150, 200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다른 여러 가지 놀러 다닐 수도 있고 뭐 할 수도 있는데, 마찬가지로 이후에 150, 200의 기업을 만들어서 더 풍족스러운 삶을 영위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 때문에 지금 여기서의 여가 뭐 여러 가지 즐거움들을 다 포기한단 말이에요. 그 포기가 훨씬 크다는 거지. 항상 우리 삶이라는 거는 선택은 소고 포기는 큰 거예요. 노동자도 선택하면 일단 자기가 하고 싶은 걸 다 포기해야 돼. 기업가도 마찬가지예요. 자본가도 마찬가지야. 뭐 하나 선택하는 순간 다 포기해야 돼. 자기 지금 즐길 거 없어. 죽기 살기로 해야 돼. 그래가지고 150, 200을 만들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만큼 포기가 큰 거야. 이건 다 계약관계야. 이런데 구조가 이렇게 돼 있는데 나라에서 뭐 소득, 응? 뭡니까? 주도성장? 이 개 같은 놈들, 응? 이 개 같은 놈들이지. 여기서 해가지고 뭐 최저임금, 어? 최저임금제를 만들어놨잖아. 얼마를 줘라. 이거는 안 맞는 거라니까. 기업에서 아무리 뭐 뿌띠부르주아든 뭐든 기업, 대기업이든 소기업이든 중기업이든 전부 다 이 노동자를 어떤 형태로든 고용해가지고 자기의 가치를 100에서 150, 200으로 높이려면 여기 이제 뭔가 계약 보여야 된단 말이야. 그러면 이 노동자들이 수없이 많은 이 기업들을 가지고 자기의 노동력을, 이 기업가가 자기 스타일에 맞는 기업가를 선택해가지고 가는 거야. 근데 아니 버는 거는 아주 뿌띠부르주아 정말 자영업 조그맣게 하는데 거기다 기본적으로 한 시간에 10,000원씩 줘라? 이런 개 같은 놈들이 어딨어. 이건 계약관계인데 그냥 인과 인대 그냥 인하고 인하고 그냥 계약관계야. 나는 다만 노동자고 너는 그냥 기업가다. 요런 차이만 있는 거지. 어? 아니 노동자도 언제든지 기업가가 될 수 있고 또 자영업자가 될 수 있다니까. 근데 자기는 노동자가 좋다 그래서 노동자를 한 거야. 선택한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다른 것들 다 포기한 거고, 기업가는 기업가를 선택했기 때문에 노동자도 될 수 있고 뭐 다른 소기업이든 뭐 중기업이 다른 거 다 할 수 있지만 다 포기한 거란 말이야. 그럼 여기 사적 관계인데 왜 정부가 나서가지고 이 최저임금 얼마 줘라 얼마 줘라 하나 말이야. 지들이 뭔데. 이런 개 같은 놈들이지. 그러니까 이게 천하의 개 같은 놈들이에요. 얘기하다 보니 거기까지 갔는데. <laughs> 아무튼 이 선택을 어떻게 하면 살고 어떻게 하면 죽느냐. 이게 이제 가령 여기 이제 정치, 예? 이 경제, 이 사회, 문화, 뭐 예술, 뭐 이렇게 쭉 있잖아요. 근데 내가 이게 선택할 수 있는 게 많아. 근데 내가 정치를 선택했다. 그러면 다른 걸 다 포기해야 돼. 그렇잖아요. 한번 정하면 다른 거 다 포기해야 되고, 경제를 내가 경제인으로 내 선택했다 그러면 다른 걸 다 포기해야 돼. 예? 그러면 정치에서 이제 여기서 선택해갖고 자기가 최고 지도자가 됐어. 그럼 최고 지도자를 나가려고 선택할 거 아니야, 자기가. 그럼 모든 걸 다 포기해야 돼. 자기 권리, 뭐 개인적인 권리, 개인적인 시간 없어. 다 공적으로 움직여야 된단 말이에요. 다 엄청나단 말이야. 그럼 여기서 이제 속된 말에 이제 최고 지도자가 됐어. 그럼 자기 생활이 있습니까? 없어요. 장관만 돼도 자기 생활 없어.
거의 공적으로 다 움직이다 끝난단 말이야. 그럼 대통령 되면 얼마나 이게 크겠냐고. 개인권 없다는 게 다 포기하고 살아야 된다니까. 그러면 대통령이 돼가지고 정치의 최고 나라를 운영하는 우두머리가 됐으면 그 공동체 구성원, 우리나라 같은 경우 5천만을 다 책임지고 살아야 되는 거야. 그 5천만 명이면 이렇게 눈이 대통령을 쳐다보고 있는 거야. 그러면 어떻게 눈을 뭐 언제 이렇게 뭐 이게 그 감을 시간이 있겠어요. 정신없지. 그래서 이 우두머리 같은 경우는 이렇게 눈을 자기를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이 사람도 선택이 훨씬 더 무거워야 된단 말이야. 훨씬 더. 근데 선택을 가볍게 하면 어떻게 돼? 가볍게 하면 자칫하면 이 공동체 구성원이 전부 다 말살이 될 수 있다는 거야. 이래서 무서운 거야. 이래서 제가 좀 섭섭한 얘기를 좀 해도 할 수밖에 없는데, 어? 윤통이 계엄을 했잖아요. 이 계엄이 잘 된 거냔 말이요. 어? 아니 명분은 있어. 명분이 있는데 그래가지고 성공을 했으면 모르지만 계엄이 아니잖아. 이건 제대로 된 계엄도 아니고 그냥 정권을 그냥 다 넘겨줘 버렸잖아. 선택을 잘못해가지고 완전히 죽어버렸어. 선택을 잘못해가지고 죽어버렸어. 자유민주주의 체제가 지금 다 마탱이 지금 가고 있고, 어? 지금 뭐 좌파 정부가 들어와가지고 지금 막 나라가 뭐 미국 가가지고 막 개판돼가지고 이제 빚을 어마어마하게 지게 생겼고, 어? 기업들은 우리 내부에서는 뭐 제대로 이제 생산성 있는 일도 못하고 전부 미국 가서 투자해야 될 판이고, 이게 뭐야. 체제도 지금 마탱이 가고 있어. 내부적으로도 이런 자본가, 이 노동자하고 이 기업가, 자본가들하고 지금 뭐, 이건 진짜 마르크스 논리에서만 그런 거지 대립관계가 아니에요. 공생관계야, 공생. 여기는 상생관계라고 엄밀하게 따지면. 기업이 죽으면 노동자 죽고 노동자 살면 기업도 같이 살아야 되는 거예요. 어차피 선택해가지고 같이 살자고 하는 건데 지금 다 죽게 생겼잖아, 이런 구조가. 그러니까 가장 큰 지금 문제가 이런 나라를 운영하는 사람이 선택해가지고 문제되는 거. 이거는 정말 큰, 정말 공동체 구성원들이 한 방에 갈 수 있는 거다. 그래서 무겁게 무겁게 고민을 남들이 한 번 할 것, 정치 지도자들은 막 10번, 100번 하고 또 최고 지도자는 1000번. 그래 잠 못 자는 거야. 잠을 그래서 잠 못 자는 거야. 옛날에 박정희가 막 하루에 담배 3갑씩 폈다는 이유가 고민이 돼가지고 그 잠이 오겠냔 말이요. 이런 게 돼야 되는데 이런 게 지금 부족하다. 아무튼 이 우리의 삶이라는 거는 선택의 연속인데 포기의 연속이기도 해요. 선택의 연속이기도 하지만 포기의 연속이기도 한단 말이야. 선택보다 포기가 훨씬 더 크단 말이야. 이런 구조를 좀 알고 선택을 잘해야 된다. 정말 선택을 잘해야 된다. 심사숙고해야 된다. 그래야 공동체 구성원들이 그나마 또 다른 선택을 해가지고 살아가는데 부담이 적어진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